여러분, 아침 식사는 보약이라는 말 다들 들어보셨죠? 예전에 유행했던 프로그램 느낌표에서도 얘들아 아침밥 먹자 를 진행하기도 했을 정도로 아침 식사는 우리 건강에 아주 중요한데요. 하버드 연구에 따르면 아침을 먹지 않은 사람의 당뇨병 발생률이 아침을 먹은 사람보다 21% 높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좋은 아침 식사도 잘못된 음식을 드시면 위에 염증이 생기고 오히려 몸에 독이 된다는 사실 아셨나요? 이 음식들을 아침 식사로 먹게 되면 나중에 쌓이고 쌓여서 결국 엄청난 고통에 시달릴 수 있습니다. 궁금하실 테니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좋은 정보를 모으기 위해 정말 품이 많이 들었는데요. 먼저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아침에 독이 되는 음식 첫 번째는 카페모카와 카라멜 마끼아또입니다. 카페모카와 카라멜 마끼아또에는 우유와 설탕 시럽이 아주 많이 들어가는데요. 빈속에 카페모카나 카라멜 마끼아또를 마시게 되면 우유에 함유된 칼슘과 카제인 성분이 위산 분비를 유발해서 심한 위염을 일으킬 수도 있어요. 특히 우유 속 유당은 한국인 75% 이상이 유당을 분해하는 락타아제가 부족해서 분해하지 못하는데요. 이런 분들이 우유를 마시게 되면 속이 불편하고 설사와 복통이 나타날 수 있으니 조심하셔야 합니다. 또한 스타벅스 카페모카에 함유된 설탕량은 콜라의 2배라고 하는데요. 설탕이 혈당을 올려 당뇨 등 여러 건강 문제를 유발한다는 것 아시죠? 아침에 이런 달콤한 커피는 자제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아이스 아메리카노는 괜찮냐고요? 공복에 커피를 마시게 되면 커피 속에 든 카페인 성분이 위산 분비를 촉진시켜요. 공복에 위산이 많이 나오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다들 짐작이 가시죠? 바로 위벽이 손상되어 위가 엄청나게 고통을 받게 됩니다. 목에 신물이 올라오는 역류성 식도염으로도 이어질 수 있고 이것이 오랫동안 지속되면 암이 될 수도 있으니 아침에 아메리카노를 포함한 커피류는 자제해주세요. 그럼 커피는 언제 마셔야 하냐고요? 바로 공복이 아닌 식사를 하고 나서 드셔야 합니다. 식사를 하고 나서 커피를 드시면 커피가 위액 분비를 촉진시키기 때문에 소화가 잘 됩니다. 아침에 독이 되는 음식 두 번째는 과일 주스입니다. 과일 주스는 비타민C가 많아 몸에 좋을 것 같지만 실제로는 설탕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는데요. 실제로 미국 에모리대, 코넬대 연구팀이 2003에서 2007년 평균 연령 64세, 남녀 13,440명을 대상으로 연구한 결과 하루 총 섭취 칼로리의 10% 이상을 과일 주스가 포함된 가당 음료에서 얻은 사람은 5% 이하인 사람보다 관상동맥성 심장질환으로 사망할 위험이 44% 높았습니다. 그리고 다른 원인으로 조기 사망할 위험도 14%나 높았다고 하네요. 그렇다면 과일 주스 중 어떤 주스가 특히 혈당에 안 좋은지 궁금하실 텐데요. 종류별로 보면 청포도 주스가 평균 당류 함량 39%로 가장 높았고, 이어 딸기 바나나 주스 36.7%, 키위 주스 31.4%, 딸기 주스 26.7%, 자몽 주스 26.4% 순이라고 하네요. 아침에 독이 되는 음식 세 번째는 미국식 아침 식사로 계란과 같이 곁들여 드시는 소시지입니다. 소시지는 나트륨이 높아 혈압을 높일 수 있고 포화지방이 많아서 나쁜 콜레스테롤의 혈중 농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소시지 같은 가공육은 만성질환과 암 발생 위험을 높일 수도 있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아침에 독이 되는 음식 네 번째는 머핀입니다. 머핀에는 포화지방과 설탕이 매우 많이 들어있는데요. 단순당인 설탕은 체내 흡수 속도가 빨라 혈당 스파이크를 일으키기 쉽습니다. 반면 단백질은 10g밖에 안 들어있는데요. 단백질 함량이 낮으면 포만감이 지속되지 않아 과식을 하게 될 위험이 커져 비만이 될 확률이 높겠죠. 시중에 초코머핀 한 개의 영양성분을 보면 열량은 680kcal, 지방은 32g이다. 탄수화물은 88g인데 이 중 설탕이 46g을 차지합니다. 일반 사람이 2시간을 넘게 러닝머신을 타야 이 열량을 태울 수 있는 걸 보면 엄청나게 칼로리가 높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아침에 독이 되는 음식 다섯 번째는 바나나입니다. 바나나는 식이섬유도 풍부하고 달콤한 맛과 부드러운 식감으로 아침 식사에 적합하다고 생각하기 쉽습니다만 사실 아침 빈속에 바나나를 먹으면 건강에 독이 됩니다. 바나나에는 마그네슘이 많이 들어있는데요. 빈속에 섭취하게 되면 혈관 속 마그네슘 수치가 급격하게 올라가고 칼륨과 균형 상태가 깨져 심혈관에 무리를 주게 된다고 합니다. 또한 심혈관 질환을 겪고 있는 분들에게 더욱 순환기 장애를 일으키기 쉽다고 하니 조심하세요. 이렇게 아침에 드시면 몸에 독이 되니 피해야 할 음식들을 알려드렸는데요. 그런데 그러면 어떤 음식이 좋은지도 궁금하시죠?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아침 공복 최고의 음식은 그릭 요거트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아침에 속이 쓰린 분들 많으시죠? 요거트에는 프로스타글란딘 E2라는 물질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궤양을 완화하고 흡연, 음주 시 인체로 흡수되는 유해한 물질로부터 위 내벽을 보호합니다. 특히 당이 들어가지 않은 그릭 요거트는 혈당을 급격히 높이지 않기 때문에 좋습니다. 두 번째 아침 공복 최고의 음식은 귀리입니다. 귀리는 타임지가 선정한 세계 10대 슈퍼푸드입니다. 여러분, 최근 인스타와 유튜브에서 유행하고 있는 오트밀을 들어보셨나요? 오트밀은 바로 귀리를 거칠게 갈거나 압착시킨 것인데요. 뼈 건강에 신경 써야 하는 갱년기 여성이나 시니어분들, 그리고 한창 성장기인 어린이에게 필수 아미노산이 풍부하고 칼슘과 철이 풍부하여 좋은 식품입니다.
또한 다이어트와 혈당 관리에도 정말 좋은데요. 다른 곡물에 비해 단백질 함유량이 높고 인슐린 수치 조절에 도움을 주기 때문에 당뇨에 좋은 음식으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게다가 다당류의 일종인 베타글루칸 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 동맥경화와 같은 심혈관계 질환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아침 공복 최고의 음식은 계란입니다. 아침에 공복 시간은 우리 몸의 영양소가 가장 부족한 시간인데요. 계란은 다양한 영양소를 가지고 있으면서 간단하게 먹을 수 있어 아침에 매우 추천드립니다. 계란에는 단백질을 비롯해 칼슘, 철분, 비타민 A, 비타민 B 등 여러 가지 영양소를 포함하고 있어 완전 식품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특히 계란 속 레시틴 성분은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여 심장병과 동맥경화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준답니다. 또한 계란에는 루테인과 지아잔틴이 풍부하여 망막의 노화 및 황반 변성을 억제해준다고 하는데요. 나이가 들수록 계란을 잘 섭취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네 번째 아침 공복 최고의 음식은 감자입니다. 스트레스로 인한 피로와 권태를 없애고 싶은 분들께 감자가 좋습니다. 감자에는 하루 권장량의 3분의 1 수준의 26mg이 함유되어 있을 정도로 비타민C가 풍부한데 비타민C는 항산화 작용을 하여 스트레스의 직방입니다. 대부분 식품에서 비타민C는 조리하면 파괴되는데 감자 비타민C는 익혀도 쉽게 파괴되지 않는답니다. 또 신선한 감자의 아트로핀 성분은 손상된 위 회복과 통증을 줄이는 효능이 있어 공복에 감자를 생으로 갈아 마시면 위궤양 예방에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 아침 공복 최고의 음식은 물입니다. 아침 공복의 물은 이렇게 끈끈해진 혈액을 묽게 만들어줍니다. 자는 동안 호흡으로 수분이 배출되어 혈액이 끈끈해져 있을 수 있는데요. 물을 마시면 혈액과 림프의 양이 늘어나면서 몸속에 있는 노폐물을 원활히 배출시켜주고 위장을 움직이게 하는 위대장 반사를 일으켜 배변에도 도움을 줍니다. 그럼 이 음식들을 어떻게 요리해야 되는지 레시피도 궁금하시죠? 10분 만에 완성 가능한 감자 계란국 레시피 알려드릴게요. 감자 하나를 채 썰고 씻어주세요. 머그컵에 잔분량의 물을 끓여주시고 물에 감자를 넣어주세요. 계란 한 개 푼 것에 대파를 송송 썰어 넣으신 뒤 감자가 어느 정도 익으면 계란을 넣어주세요. 소금으로 간하시고 후추만 넣으시면 완성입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려요. 계속해서 여러분의 건강에 도움이 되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